국민연금 추납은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은 가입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새 사람들은 만 십팔 세 고삼 자녀가 한 달치는 무조건 납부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국민연금 임의가입, 어, 추납은요, 천구백구십구 년도 사월 이일 일일 이전에 혹시라도 납부 예외라든가 적용 제외했을 때는 가령 대학생 때가 천구백구십오 년도다 이랬을 때는요, 거기에 대한 추납은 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국민 그 국민연금 확대되는 때가 천구백구십구 년도 사월 일일이거든요. 그때 추납에 대한 명시가 있었습니다. 제대로 된 명시죠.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도 사월 일일 이후에 납부 예외자 그리고 적용 예외자만, 그러니까 가입 경력이 있는 사람만 그 이후부터 추납 대상 기한이 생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십구 년 전에 구십팔 년이다, 구십칠 년도다, 이때 그 대학생이었다. 그러면 그때는 납부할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그 전에 그 천구백팔십팔 년도 이후에 군인을 군복무를 했다. 그러면 그때는 군복무에 대해서는 추납은 가능합니다.